장애인 예술가들은 그들의 장애와 무관하게 매우 훌륭한 예술을 만들어내며 엄청난 노력과 인내를 통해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줍니다. 대한민국의 유명한 장애인 예술가를 소개합니다. 피아니스트 유예은. 시각장애가 있는 피아노 연주자이다. 유예은은 이천이 년에 태어났다. 그녀는 선천적으로 안구가 없이 태어났다. 이천오 년 삼 세 때 교회에서 엄마의 성가대 노래를 듣고 그 음을 그대로 따라 쳤는데 이때부터 한번 들은 음악을 바로 피아노로 연주할 수 있는 절대 음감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천칠 년 오 세 때 유예은의 아버지가 에스엔에스에 올린 그녀의 연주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유예은은 에스비에스 스타킹에 출연하게 되었고 다섯 살의 천재 모차르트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피아노는 그녀에게 다양한 소리가 나는 장난감이기도 했고 그녀의 생각과 마음을 그대로 받아주는 친구이기도 했다. 그녀는 좋은 감정들 뿐만 아니라 시각장애로 인한 답답함, 교우관계에서의 어색함 등 모든 내면의 감정을 피아노로 쏟아냈다. 유예은은 그런 피아노에게 민우라는 이름도 지어줬다고 한다. 이천십오 년 십삼 세 때 영화 기적의 피아노가 개봉되며 그녀는 다시 한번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 영화는 유예은이 현실의 벽에 맞서 꿈을 찾아가는 모습과 장애인 공동체를 운영하며 딸의 꿈을 돕는 어머니, 아버지의 헌신과 사랑을 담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이십 세 때 유예은은 한세대학교 음악학과 피아노 전공에 입학했다. 유예은은 악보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음원을 계속 들으며 곡을 암기한다. 급할 때는 오른손 연주와 왼손 연주를 따로 녹음하고 반복해서 듣는다. 점자 악보도 활용하는데 국립장애인 도서관 출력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악보를 신청한다고 한다. 유예은은 두 번의 오케스트라 협연도 경험했다. 이천이십삼 년 제이십 회 밀알 콘서트에서 코리안 챔버 오케스트라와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일 번을 협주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솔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두 번째 콘서트에서 차이콥스키 피아노 협주곡 일 번을 협주했다. 그녀는 협주는 정말 설렜고 특별했고 너무나 행복했다며 이러한 경험을 통해 비록 보는 능력은 없지만 듣는 능력이 월등하다는 것에 감사하게 됐다고 한다. 그녀는 청각장애가 있음에도 음악을 놓지 않았던 베토벤을 좋아한다. 또한 음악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공감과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기에 사람들을 위로하고 행복을 주는 곡을 만들고 연주하고 싶다고 한다. 그녀는 씨씨엠 교회 음악을 연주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제일 행복하다고 한다. 가끔 엄마와 함께 씨씨엠을 부르는데 그때도 너무 즐겁다고 한다. 장애인 예술가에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바랍니다.